네, 안녕하세요. 반땅TV입니다. 방금 전 폭포 계곡 영상 보셨죠? 어마어마합니다, 정말로. 그 콸콸 흐르는 계곡이 딱 붙은 대지와 주택 물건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충북 제천시 백운면입니다. 신림 IC에서 16km 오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인데요. 제천이 원주 신림부터 충북 단양, 강원도 영월까지 뻗어 있는데요. 제천 쪽보다는 원주 신림 쪽으로 보는 게 맞아요. 정확한 주소지는 충청북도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 711-3외 한필지입니다. 정확한 토지 면적은 403.54평, 건물 면적은 64.78평이에요. 주택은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은 30.85평, 2층은 29.04평입니다. 1층과 2층 면적이 거의 동일하게 건축이 되었어요. 제시외로 표시된 판넬 지붕과 기와 지붕 5평 정도는 모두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2억 4,500 정도에 책정이 되었는데 세 번 유찰이 돼서 1억 2,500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